불후의 명곡 전지적 참견시점 시청률 크게 상승. 트롯맨 효과. 이찬원 등이 출연한 불후의 명곡 전지적 참견 시점의 시청률이 크게 상승해 트롯맨 효과를 톡톡히 보았다. 주말 예능이 임영웅, 이찬원으로 시청률 꽃을 피웠다. 임영웅을 비롯해 이찬원, 영탁, 장민호, 김호중, 김희재, 정동원 등이 출연한 불후의 명곡 전설을 노래하다는 13.7%의 시청률을 기록했다. 이는 지난주에 비해 5.4% 상승한 수치로 트롯맨 효과를 톡톡히 봤다. 이찬원 단독 출연 전지적 참견 시점 시청률 상승. 이찬원이 단독 출연한 첫 예능인 전지적 참견 시점의 시청률 역시 지난주에 비해 2.4% 상승했다. 새벽 5시부터 하이 텐션을 보이며 두부미소를 발산한 이찬원의 꾸미지 않은 매력에 시청자들의 눈길이 쏠렸다. 이찬원과 미용실에 만난 영탁, 김희재의 아웅다웅하는 모습은 친형제를 능가할 정도. 미스터트롯 트롯맨들의 친분이 어느 정도인지 충분히 짐작되었다. 이찬원과 영탁의 모습에 스튜디오에 있던 전지적 참견 시점 MC들이 친형제 같다, 보기 너무 좋다 고 말하자 이찬원은 고개를 끄덕이며 너무 좋다 고 말했다. 이찬원은 광고를 많이 찍는 임영웅에 대한 질투를 고백해 웃음을 주었고 영탁이 만든 신곡 참 좋은 사람을 처음으로 공개하기도 했다. 또한 팬들을 위한 또 한 곡의 노래를 공개했는데 기존의 찬또배기가 아닌 다른 스타일로 반전미를 뽐냈다. 작곡가 영탁 이찬원 장민호에게 곡 선물. 이찬원 신곡 참 좋은 사람 공개. 영탁이 제작한 이찬원의 신곡 참 좋은 사람 이 전지적 참견 시점을 통해 첫 공개될 예정이다. 전지적 참견 시점에 출연하는 이찬원이 영탁으로부터 받은 신곡 참 좋은 사람을 공개한다.
새벽 5시에 라디오 스케줄을 위해 미용실에 간 이찬원은 함께 MBC FM46 굿모닝 FM 장성규입니다에 출연하는 영탁과 김희재를 만났다. 미용실에서 왁자지껄 끊임없이 수다를 떨던 세 사람은 함께 차에 올라 방송국으로 이동했다. 영탁과 나란히 뒷자리에 앉은 이찬원은 신곡 참 좋은 사람을 계속 부르며 연습했다. 이찬원의 신곡이 전지적 참견 시점을 통해 첫 공개될 예정이다. 영탁 제작한 이찬원 신곡 참 좋은 사람 드디어 공개. 이찬원은 불후의 명곡 사전 인터뷰에서 영탁으로부터 두 곡을 받았다. 고 공개에 참 좋은 사람 외에 또 다른 신곡이 있음을 알렸다. 평소 직접 작곡을 해왔던 영탁은 사랑의 콜센터에서 이찬원에게 줄 곡이 90% 완료됐다. 찬원씨가 가이드만 불러보면 된다. 꺾기 구수한 느낌을 살린 참 좋은 사람이라는 노래다 라고 밝혀 신곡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미스터트롯 참가자들과 3개월간 경연을 펼치다 보니 그들의 삶과 캐릭터가 녹아있는 담은 곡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고 밝혔던 영탁은 이찬원 외에도 장민호, 남승민 등 함께 미스터트롯을 거쳤던 트롯맨들의 곡을 제작하고 있다. 가수 이찬원은 1996년 생으로 현재 나이 25세이며 대구광역시 달서구에서 태어났습니다. 이찬원의 가족 관계는 부모님과 남동생이 있습니다. 이찬원의 키는 176cm, 몸무게는 62kg이며 혈액형은 B형입니다. 이찬원은 대구 선원초등학교, 대구 성곡중학교, 경원고등학교를 졸업했으며 현재 영남대학교 경제금융학부를 휴학 중에 있습니다. 이찬원은 별명이 많은데 유교보이, 창국장, 청국장 보이스, 촌느님, 촌무파탈, 촌또배기, 솟대요정, 멜팅찬원, 찬또이키, 이찬또, 갓또배기, 찬또배기, 찬또 등이 있습니다. 이찬원은 미스터트롯에서 최종적으로 3위로 선정되면서 제1대 미스터트롯의 미로 선정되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놀라운 대회 스타킹이나 전국노래자랑 등의 방송에 출연하면서 트로트 신동으로 대중들에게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찬원은 어릴 때부터 이미 웃는 얼굴이 완성되어 있는 것이 특징 중 하나인데 2008년 어린 시절에 출연한 전국노래자랑 영상을 보면 성인인 지금과 웃는 얼굴에 전혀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2019년에 출연한 전국노래자랑 편을 보면 체격도 좋아지고 얼굴에도 살이 붙어서 지금의 얼굴이 보입니다. 이찬원의 미스터트롯을 본 미스터트롯의 마스터들이 한 말들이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장윤정은 이찬원의 무대를 보고 찬원씨는 시청자의 눈과 귀가 정말 예리하고 괜히 인기 투표에서 2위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됐다고 합니다. 이어서 가수 진성은 이찬원씨는 정말 황금의 목소리를 갖고 있고 더 이상의 스승은 필요 없으며 본인 스스로가 스승이라고 극찬을 했습니다. 가수 박현빈은 무대 하나로 끝났다는 짧고 굵은 평을 남기며 대중들에게 이찬원의 놀라움을 느끼게 해줬습니다. 이찬원은 전체적으로 동글동글하면서도 순둥한 이미지의 귀여운 외모를 가지고 있는데 고등학생 때까지는 어린 시절에 긴 얼굴형이 남아있어서 말라 보이기도 했으나 고등학교를 졸업하면서 얼굴에 살이 붙어 균형 있는 모습이 되었습니다. 이찬원은 귀여운 외모의 반전으로 나이에 맞지 않는 뛰어난 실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의 특장점 중 하나는 기교가 매우 뛰어나다는 점이며 초등학생 시절부터 바이브레이션 등의 기교를 맛깔나게 소화하는 타고난 가수였습니다. 이찬원의 성격은 애교가 넘치는 성격으로 미스터트롯의 타 참가자들의 SNS에 댓글을 남길 때에도 항상 문장의 끝은 하트로 끝날 정도입니다. 심지어 이찬원은 본인의 남동생과 대화를 할 때에도 본인을 형아라고 지칭을 하면서 대화를 한다고 합니다. 이찬원은 윗사람들에게 굉장히 예의가 바르다고 하며 주변 사람들에게는 매우 배려심이 넘친다고 합니다. 그리고 친화력이 매우 강하여 주변 사람들과 항상 잘 어울리며 평소 엄청난 연습벌레라고 소문이 자자하다고 합니다.
이찬원의 성격은 애교가 넘치는 성격으로 미스터트롯의 타 참가자들의 SNS에 댓글을 남길 때에도 항상 문장의 끝은 하트로 끝날 정도입니다. 심지어 이찬원은 본인의 남동생과 대화를 할 때에도 본인을 형아라고 지칭을 하면서 대화를 한다고 합니다.